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가수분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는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레위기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은 피와 기름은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피와 기름을 먹지 말라고 하는 규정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이십이 절에 의하면 이 레위기도 출애굽기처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주제가 시작됨을 알려줍니다. 특별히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칠 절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와 기름은 먹지 못한다라고 하는 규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라. 여기서 말하는 기름은 헬레브, 즉 우리로 얘기하면 비계에 해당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이것을, 어, 먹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이것들은 모두 다 태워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다. 어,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것을 사람이 마음대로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구별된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내 것과 하나님의 것을 분별할 줄 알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내 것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살아가는 그런 삶의 자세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는 소, 양, 염소의 헬레브, 기름, 소위 우리말로 비계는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십사 절에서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려니와 결코 먹지는 말지니라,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스스로 죽은 것이라고 하는 건 자연사한 것, 그리고 다른 맹수에 의해서 찢겨 죽은 동물의 시체는 부정하다라고 하는 거죠. 아, 아마도 그것은 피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고, 그렇게 죽은 동물들의 아, 그 이 기름, 이것은 어, 먹을 수는 없고 다른 데는 쓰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기름들을 어디에 쓰느냐? 대체로 초를 만드는 데 사용한 것으로 우리가 보이고요. 그리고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는 스스로 죽은 짐승은 거류하는 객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을 허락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에스겔 사 장 십사 절에 저절로 죽거나 물려 죽은 짐승의, 어, 꼬리를 먹거나 부정한 고기를 먹으면 자신을 더럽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이것 역시도 오늘 레위기 칠 장 이십사 절의 말씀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이십사 절에 스스로 죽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그냥 직역하면 그냥 죽은 것, 자연사했다라고 하는, 어, 그런, 어, 그 의미가 되겠고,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도 스스로 죽은 고기를 먹지 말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그렇지만 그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객이나, 어, 이방인들에게, 어, 먹게 하거나 파는 것이 허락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짐승에게 찢긴 것은, 어, 맹수에게 찢겨 죽은 것을 의미합니다. 어, 이 출애굽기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도 어, 그, 이 들에서 짐승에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그, 이, 그래서 이 이십사 절의 의미는, 어, 주-, 스스로 죽은 거나 또는 찢겨 죽은 동물의 기름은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은, 어, 출애굽기 이십이 장 삼십 절이나 레위기 십칠 장 십오 절 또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어, 또 언급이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은, 어, 동물의 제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은, 어, 특별히, 어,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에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어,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우리가 먹을 수 없고, 어, 또 하나님께 드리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진 것을 사용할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 이, 이 기름은 모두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인데 그것을 먹는 자는, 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십육 절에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기름에, 아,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 먹지 말라. 이십육 절에서는, 어, 새나 짐승의 피를 먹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런데 그 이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사는 모든 곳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여기서 너희가 사는 모든 곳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곳인데, 여기서 너희가 사는 모든 곳은 이스라엘 혹은 이스라엘 밖까지 다 포함하는 거예요. 이거 말은 뭐냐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그 사람들까지도 포함하는 그런 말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너희가 사는 모든 곳은 그것이 이스라엘이든 이스라엘 밖이든 어디든지 간에 너희가 사는 곳에서 새와 짐승의 피나 무슨 피도 먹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이 말은 우리가 어느 다른 지역의 다른 문화 속에서 행해지는 어떤 관습을 따르는 자가 되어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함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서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피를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구 장 사 절로부터 시작해서 레위기 삼 장 십칠 절에 많이 기록되어 있고 신명기 십이 장 십육 절 이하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피를 먹어서 안 되는 이유는 신명기 십이 장 이십삼 절에 피는 생명이 때, 생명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피를 우리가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칠 절에서는 기름과 피에 관한 금지 규정. 기름은 하나님에게 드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고, 피는 생명이고 이 생명을 처리하는 권한은 하나님에게만 있기 때문에 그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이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육체의 욕심을 채우는 기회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식생활을 포함해 매사에 육체의 욕심을 따르지 않고 말씀을 따라 절제할 때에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게 되어짐을 기억하셔서 오늘 주시는 이 금지의 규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절제를 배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지만 그러나 또 우리에게 금지의 규정을 주심으로 절제를 배우게 하시니 하나님, 우리가 주의 성령 안에서 절제를 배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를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기회로 삼지 않는 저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걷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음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 앞에 절대, 절제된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